내가 성경을 하나님의 명령대로 자세히 읽어보면 성경에 빠진 것이 없어요. 부족한 부분이나 뭐 이런 건 이렇게 좀 더했으면 좋겠다 그런 부분이 없어요. 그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창조주 하나님, 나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것이다. 근데 하나님이 입에서 나오신 말씀, 또 거룩한 성령이 모으신 말씀이 부족한 것이나 빠진 것이 왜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입에서 나오신 말씀은 다 짝으로 되어 있다. 짝. 약속과 명령으로 되어 있다. 내 성경을 안 읽으면 모르지요. <clears throat> 남의 말만 듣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구원론이 어떻다, 천국론이 어떻다, 여러 가지로 이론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성경을 읽으라는 얘기. 내가 성경을 읽지 않고는 절대 알 수가 없는데 성경을 읽는데 어떻게 읽느냐. <clears throat> 읽어도 못 알아들으면 안 읽은 거하고 다른 게 뭐가 있어요? 똑같죠. 안 읽은 거나 읽은 나, 읽은 나나 똑같죠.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는 책망받고 돌이켜서 약속하신 성령 부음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읽어야 깨달아진다. 약속해 놨잖아요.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겠다. <clears throat> 이 말씀은 바뀔 수가 없어요. 그러면 누구에게 책망하시고 누구에게 알게 하시느냐? 성경 전체를 <clears throat> 상고해 보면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 나눠지잖아요. 누구는 생명책에 기록됐고 누구는 생명책에 기록이 안 됐나. 성경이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게 보여야 됩니다. 그게 보인 사람은 돌이켜서, 다시 말해 회개해서 약속하신 성령 받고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 그 명령이잖아요. 그러면 자라나게 된다. 약속이에요. 사도들이 증거한 말씀이 <clears throat> 다르게 표현된 것이 없어요. 똑같아요. 구약의 선지자들이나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나 또 사도들이나 이런 말씀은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에게 약속하고 명령하셨잖아요. 그 약속과 명령을 여러 가지로 내가 읽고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 이런 말씀들을 내가 올바로 성장, 깨달으려면 성장하라. 하나님 말씀을 먹고 성장하라. 그런 갓난 아기들로서 젖을 먹으려면 모든 악의와, 그렇죠? 모든 악의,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는 것을 옳게 생각하는 것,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면서도 그게 옳다고 생각하는 것, 이거 버리라는 거예요. 그 모든 속임수, 거짓말하면서, 이 거짓말을 어디서 나온다고 그랬어요? 거짓말을 조장하는 것이 하늘 아래 지식이에요. 철학이나 과학이란 말이에요. 세 번째로는 모든 위선, 선하지 않으면서 선한 척하는 것, 하나님의 약속을 안 믿으면서 믿는 척하는 것, 그 위선이란 말이에요. 시기하지 말아라. 네 번째는 시기하는 것, 다른 사람에 대해 시기하는 것, 절대 금물이거든요. 다니엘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런 부분까지도 천사가 단절시키잖아요. 다니엘아, 너는 네 길을 가라. 네 사명은 이것이 끝이야. 네 길을 가라. 앞으로 될 것에 대해서 내가 거기까지 어, 범위가 아니야. 네 범위는 하나님께서 왜 부르셨는지 그 설명해 주잖아요. 사도 베드로까지도 요한에 대해서 궁금해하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clears throat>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베드로야, 네 길을 가라. 그럼 다섯 번째는 비방하지 말라. 다른 사람에 대해서 비방할 필요가 없어요. 이건 여러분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 대해서는 내가 관여할 이유가 없으니까 비방할 일이 없죠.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끊어버려야, 그래야 성령 받은 사람이다. 그 사도 바울이 여러분 그렇게 아시아 일대 또 마케도니아 일대 그렇게 몇십 년 동안을 복음을 전하면서 다른 사람 세상에 대해서 비방하는 거 봤습니까? 비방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세상의 정치, 세상의 권력, 이건 나하고 무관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 그렇게 유대교에 대해서, 유대교에서 뭐 내놓으라 하는 젊은이였잖아요. 장래가 촉망되는 그런 젊은이인데도 한 번도 그런 일에 대해서 관여하지 않잖아요. 오직 내가 만난 부활하신 예수 누구냐? 십칠, 팔 년 동안 되새김질하면서 말씀을 상고한 그런 말씀을 전하기도 시간이 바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외에는 사도 바울이 설명하지 않잖아요. 오히려 뭐라 그럽니까? 세상에 대해서는 세상에 단절된 사람이니까 <clears throat> 내 이름이 하늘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너는 세상에 내 육신이 있으니까 관세를 낼 자에게 관세 내고 국세를 낼 자에게 국세 내고 세상에 관여하지 말라는 얘기. 근데 몸은 세상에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성경에 빠진 것이 없어요. 바울이 그러잖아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러잖아요. 곤고하다. <clears throat> 힘들다는 거예요. 왜 힘드냐? 육신은, 이 껍데기는 세상에 있으니까 세상의 법을 섬겨야 되고 육신 안에 있는 나는 하나님의 법을 섬겨야 되는데 서로 싸운다는 거예요. 몸은 하나인데 육신, 육신적인 나하고 영적인 나하고 싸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법을 섬기랴, 육신의 법을 섬기랴 서로 싸운다는 거예요. 아, 솔직한 대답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결론을 딱 내리셨잖아요. <clears throat> 육신적인 것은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는 건데 그건 걱정하지 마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뭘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다 책임져 주신 거예요. 그 염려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이방인이 하는 짓이라. 바울 사도의 말을 빌리면 자연인이 걱정하는 것이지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을 왜 걱정하느냐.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얼마나 많이 언급합니까? <clears throat> 거기 내가 이런 말씀을 날마다 읽으면서 내가 가는 길이 어떤 길인가, 염려스러운 길인가, 여러 가지 뭐 사건, 사건, 사고들 있잖아요. 그 어떤 사람은 아 그래도 뭐 장사해 보십시오. 염려가 안 되나. 왜 다른 사람은 손님들이 줄 서가지고 잘 팔고 수지 맞는데 자기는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한 게 뭐냐. 와서 기도해라. 만약에 기도해서 하나님이 그 사람 장사 잘 되게 해주셨다면 그 사람은 기독교 아니에요. 그 사람은 하나님 위에 다른 거 섬기는 거예요. 왜 성경하고는 성, 성반대거든요. 열심히 기도하면 내가 자녀도 공부를 잘하고, 대개 미국이 그렇잖아요. 옛날엔 뭐 사람들이 얼마, 얼마, 뭐, 뭐 칠십 년, 팔십 년 그때만 해도 미국에 온 사람들이 많습니까? 한국 사람들이. 다 꿈을 이뤄보겠다. <clears throat> 내가 내 꿈을 이루지 못하면 내 자녀들 가서는 미국 가서 꿈을 이뤄보겠다. 그래서 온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뭐 그렇지 않고 온 사람도 있지요. 국제 결혼해서 그렇게 해서 온 사람도 있고 뭐 여러, 내가 미국에 집회 다녀보니까 뭐 천태만상이에요. 그러니 어쨌든 미국에 왔으면 미국의 꿈을, 미국에서 꿈을 이뤄보겠다. 아메리칸 드림이다. 그 꿈이 뭐예요?
아무 쓸모없는 거예요. 내가 내 이름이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생명책에 기록됐다면 내가 한국에 살든 미국에 살든 중국에 살든 유럽에 살든 남미에 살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육신은 흑인이 흙으로 돌아갈 거니까. 그것이 기독교 복음이란 말이에요. 복음이 무슨 말인가를 알아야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천사가 <clears throat> 지시하잖아요. 외쳐라. 뭘 외치리까? 모든 육체는 들의 풀과 같고 풀의 영광은 꽃이다. 풀도 마르고 꽃도 시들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하다. 언제 주의 영의 바람이 불면 깨닫는다. 베드로도 똑같이 설명하잖아요. 그 말씀을 하나님의 아들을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지 육은 전혀 무익하니라. 내 말이 영이 생명이다. 똑같아요. 시대가 뭐 구약의 선지자 시대고, 시대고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 하신 말씀이나 또 선택받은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도들이 선택받은 사도들이 성령 받고 외친 거나 똑같아요. 다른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하나다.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까지는 하나의 말씀으로 되어 있다. 그런데 그 하나의 말씀이 뭐냐? 거의 뭐냐? 약속과 명령이란 말이에요. 그 내가 알면 하나님의 약속이 뭔지, 하나님의 명령이 뭔지, 그걸 내가 성령 받아야 깨닫지. 그래서 생명책에 그 이름 기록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시대를 막론하고 뭘 주셨느냐? 법을 주셨다. 하늘의 법. <clears throat> 우리 세상법 있잖아요. 대한민국 헌법이 있고 미국 미국법이 있잖아요. 또 주법이 있고. 이게 주마다 다 다르잖아요. 세금 내는 것도 어느 주는 세금이 적고 어느 주는 또 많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세금 조금 내려고 자꾸 이동해 나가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나라도 하늘의 시민권자는 하늘의 법을 지켜야 된다. 그 법이 뭐냐? 그것이 율법이라는 거예요. 율법. 계명이 뭔지 율법이 뭔지 올바로 알아야지요. 근데 율법을 무시하고 경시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생명책에 그 이름이, 이름, 기록이 안 됐어요. 소위 말해 자연인이야, 내추럴 맨. 그런 사람들은 율법이 필요 없어요. 근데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알잖아요. 누구에게 율법을 주셨나? 누구에게 계명 주셨나? 누구에게 성막을 주셨나? 왜 계명이 필요한지, 왜 율법이 필요한지, 왜 계명이 필요한지 그걸 올바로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연인은 해당이 안 되니까 뭐 알려고 할 필요도 없고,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도 책망받고 돌이켜서 성령 받아야 하나님의 법이 얼마나 엄중한지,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 바꿀 수 없다. 그걸 성령 받아야 깨닫지요. <clears throat> 그러면 하나님의 법의 엄중함을 깨달아야 돼. 그래서 율법 육백십삼 가지. 그걸 어떻게 여러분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잘 읽어보세요. 신명기까지. 율법의 엄중함이 얼마나 두려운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하나님 본 사람이 있습니까? 이천 년 전에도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는데 하나님이 계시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보면 하나님 보여주십시오. 하나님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보면 즉사예요. 피조물이 어떻게 하나님 봅니까? 하나님 법궤만 만지기만 해도 즉사하는데 우사 안 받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내가 성경을 읽어야 알지 성경을 읽지 않으면 몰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첫사람 아담이 <clears throat> 하나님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 영생의 하나님 동산에 쫓겨난 이후에 그때부터는 천사가 다 관리하고 통치하고 인도하고, 그래 하늘에 네 천사가 있다고 성경 기록됐다고 말씀드리잖아요. 미카엘, 가브리엘, 불을 다스리는 천사, 물을 다스리는 천사.
이 천사가 에, 뭐야 다스린다고 해서 천사 숭배하는 게 아니에요. 사도 바울은 히브리서에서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천사는 구원받은 자의 돕는 영물이다. 왜 돕니까? 거룩한 데서 벗어나지 말라고. 거룩한 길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게 천사의 사명이에요. 요한계시록 가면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계시한 천사에게 사도 요한이 엎드려 절하니까, 야, 나한테 절하지 말라. 나도 너하고 똑같은 하나님의 종이다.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경배하는 것은 하나님께만 해라. 근데 세상에서는 모르니까, 뭐 여러 뭐 지구는 둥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민족이 삽니까? 그러니까 모르니까 어느 동네 가면 불을 다스리는 천사 숭배를 하고, 이게 불의 천사를 숭배하는 거. 어느 동네는 가면 또 되게 바닷가 가고 그러죠. 바닷가 가면 물을 다스리는 천사를 숭배한다. 그러니까 거기에 뭐가 끼어듭니까? 루시퍼가 끼어드는 거예요. 이런 일은 하루 이틀이 아니잖아요. 루시퍼가 하나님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 땅으로 쫓겨났잖아요. 땅으로 쫓겨났으니까 땅이 어떻게 됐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이 그 말입니다. 루시퍼가 하나님 동산에 쫓겨나고 나니까 왜 쫓겨났어요? 자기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지 못하고 내가 뭇별들에 올라서 하나님처럼 되어보겠다. 근데 쫓겨났잖아요. 루시퍼가 원래가 여러분 마귀가 된 것이 아니에요. 에스겔서를 읽어보라고요. 에스겔 이십팔 장을. 가장 아름답고 가장 지혜롭고 완벽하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그리고 기름 부었다. 성령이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북과 관악기를 맡겼다. 또 하나님의 동산에 열두 가지 보석 가운데 열 가지를 맡겼어. 그만큼 하나님께 특별한 존재. 처음에 뭐 하나님을 찬송하는데 그런 마음 가졌습니까? 처음에는 완벽했다고 그랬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 지나다 보니까 무천사들, 다른 천사들보다 지가 위에거든.
지혜롭, 지혜, 지혜롭죠? 아름답죠? 그 완벽하다 그랬으니까. 거기다가 <clears throat> 다른 천사들에 없는 성령 기름 부음 받았죠. 북과 관악기까지 가지고 있죠. 음악의 시조란 말이에요. 거기다 하나님 동산에 열 가지 보석을 맡겨놓으니까 교만이 충만해진 거예요. 내가 뭇별 위에 올라서서 하나님처럼 돼보겠다. 그런 마음을 먹었을 때 하나님은 더럽게 해서 내가 쫓아버렸다 그랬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순간적인 이런 사건으로 보지만은 성경 전체를 성령 받고 읽으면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모르셨겠느냐는 거예요. 전지, 전, 전지전능 무소부지하신 하나님께서 루시퍼가 이렇게 될 거 모르셨나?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큰 그림을 성경 전체를 성령 받고 읽어야 보인다는 얘기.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 동산에서 타락했다고 그러죠. 모르셨을까? 알고 계세요. 그 나라는 존재도 하나님은 이미 다 만세전에 알고 계세요. 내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 태에서 태어날 걸 이미 다 알고 계시단 말이에요. 다윗이 고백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내가 성경 안 읽고 다른 사람 말 듣고는 알 수가 없으니까 성경 읽어라. 성령 받고 읽어라. 그러면 알게 되죠. 그러면 사도 바울이 기록한 말, 그 서신이 뭘 말씀하고 있나를 잘 알게 돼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히브리서에, 바울 서신의 마지막에 히브리서에서 바울이 설명하는 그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왜 오셨느냐? 첫 언약의 흠이, 흠 때문에 오셨다. 완성시키려고. 뭘 완성시켜요? 거룩에 완성시키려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히브리서에서 어, 그 성소에 대해서, 저 지성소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성소, 지성소가 뭡니까? 성막이잖아요.
성막은 하나님의 사랑이다. 계명은 명령이다 이 말이야. 법이야. 그 법을 어겼을 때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이 와서 제사 받도록 사랑이야. Charity. 하나님의 속성. <clears throat> 세상 철학에서 말하는 러브가 아니에요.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은 뭐냐? Charity. 사람에게 없는 charity. 그 사랑의 속성을, 거룩한 속성을 하나님의 생명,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은 호흡으로 집어넣었다니. 정확하게 성경은 설명해 주고 있잖아요. 그럼 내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 호흡이 들어온 사람인가 아닌가? 그 얘기예요. 이 껍데기를 가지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껍데기는 다 똑같아. 왜? 흙이니까. 뭐 흰 흙으로 만든 사람, 또 뭐 까만 흙으로 만든 사람, 뭐 노란 황토로 만든 사람 다 다르잖아요. 거기 뭐 또 잡종이 섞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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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그리고 요한계시록 가면 나오잖아요. 짐승을 따지는데 무슨 짐승이냐? 사자, 곰, 그리고 어, 마지막에는 그 표범 섞였잖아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내가 올바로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 되지. 첫째도 성령 받고 성경 읽고, 둘째도 성경, 성령 받고 읽으면 내가 주님께서 약속하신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앞에 올 짝이 없다. 그 사람은 육신을 가리킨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신 말씀은 영적인 사람, 거룩한 하나님 법이 들어간 사람이 완성된 사람이 아니면 예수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아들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령 받아야 된다. 아무리 주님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사람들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 앞에 올 자가 없다. 아, 그럼도 성경 일 못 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그 길 가느냐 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나잖아요. 내가 영생할 수 있느냐 없느냐. 초점을 거기 맞춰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육신적으로야 날 낳은 부모도 귀하니까 계명에 부모를 공경하라고 그랬고, 아, 육신적으로야 다 귀하죠. 형제자매도 다 귀하지요. 그런데 주님이 하신 말씀은 그 말씀이 아니잖아요. 너를 낳으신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세상에 계신, 세상에 있는 널 낳아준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하지 마라. 육신의 형제 자매들에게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하신 말씀을 성령 받아야 여러분 깨닫지, 그전엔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게 나하고 육신하고 내 육신 안에 있는 나하고 분리가 안 되면 안 돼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이건 육신의 장막이다. 이 집이란 말이에요. 내가 거하는 집, 임시 거처. 근데 이걸 육신으로 나한테 어렸을 때부터 계속 주입시킨 지식이 뭐냐? 철학과 과학이라는 말이에요. 인문과 이공. 속지 말아라. 성령 받기 전에야 안 아예 모르죠. 성령 받고도 갓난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에 대해서 사모하고 먹어야 장성에 알지, 어렸을 때 몰라요. 내가 누군지. 책망받고 돌이켜서 성령 받음으로 나 자신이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지 기록된 자인지 내가 하늘의 시민권자인지 아닌지를 올바로 깨닫는 복된 은혜가 있어지길 바랍니다.